안녕하세요, 산적이에요. 오늘 타지생활 시작해볼게요. 어머, 잠시만. 지금 화면에서 꼬순내가 너무 나요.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싹싹이가 너무 많이 자란 거예요. 기특해! 오전에 편집을 조금 해주고요. 오늘도 에일린 언니와 요가원에 왔어요. 그리고 오랜만에 홈 care를 좀 해봤어요. 점심은 오이 두부밥과 말차라떼. 아니 근데 탑차 언니가 옆에서 라면을 먹어요. 저는 굴하지 않고 힘차게 나가볼게요. 제가 맨날 똑같은 티셔츠만 입는 게 아니라 이게 땀을 흘리면 바로 흡수하는 재질이라서 그냥 손이 가요, 손이 가. 아니 누가 가을 왔다고 했냐. 쌤이 제 몰골 보고 놀라셔가지고 화장실로 냅다 뛰어갔어요. 어우 부끄러워라. 나 엑셀을 열심히 배워주고요. 병원 가려고 탑차 언니가 데리러 왔어요.
이런 물통을 누가 들고 다녀?
근데 물통이 왜 이러는 거예요?
냄새 날 것 같아.
아니 다리 뒤에 뭐가 나가지고요. 그걸 째고 왔는데 졸라 아파요. 그리고 탑차 언니랑 댕댕이들이랑 에카 왔어요. 에그타르트는 못 참아! 우리 귀여운 댕댕이들 좀 보세요. 너무 귀여워. 또 두부를 사. 저녁은 클린하게 오이랑 바나나 그릭 요거트 했어요. 그리고 청첩장에 와가지고 한번 다 훑어봤어요. 아주 예쁘게 자랐어요. 그리고 강의 듣고 오늘 하루 마무리!